저 오늘 졸업해요.
저의 마지막 교복이고요. 오늘 졸업합니다. 되게 뭔가 기분 이상하네요. 진짜 대박이다. 9시 39분인데. 정우야, 형 졸업해 오늘.
어딨어?
졸려?
어딨어? 머리.
머리 어딨어? 여기.
잘 갔다 와.
15분만 더 자.
알았어. 잘 갔다 와. 저 나 안
<laughs> 졸려? 잘 자. 안녕하세요. 이제 바나나 우유 제발. 자, 어? 헐. 바닐라 맛 우유밖에 없거든요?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그럼 요구르트로 대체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바나나 우유가 없네요. 바나나 우유 완전 팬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진짜 중요한데. 하지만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 바나나 우유 진짜 먹고 싶은데. 하나 더 먹을까요, 여러분? 아니야, 이걸로 만족하자. 너무 돈 많이 쓰면 안 돼.
1,400원입니다.
또 등굣길. 짜잔. 그리고 제가 이쪽 길로 가는 이유는 이삭 토스트가 있거든요. 그 토스트를 먹으면 하루의 질이 바뀌어요. 와, 근데 사람이 꽉 차서 못 가겠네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금 저기 뒤편에 저희 학교가 있다는 겁니다. 졸업식 되게 커다란 뭔가 로망이 좀 있었는데 부모님도 못 오시고 멤버들도 오늘 못 와요. 제 동네 친구들도 와주기로 했었는데 되게 못 와요. 너무 아쉬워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정말.
하나, 둘, 셋.
우리가 왜 모였을까요?
재영이 졸업식 준비!
우리가 원래 학교를 가기로 한 거였잖아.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좀 약간 저희가 학교를 못 가게 됐어요.
설마. 예민하죠?
아, 학교를 못 가게 됐어요. 지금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 돼. 내일이야. 시간이 없어. 빨리 생각해야 돼.
근데 짜장면만 살짝만 먹고 그냥
스무스하게 끝냈어. 한국에서는 졸업식 날 짜장면 먹어.
진짜요?
그게
짜장면에다가 탕수육 안 먹으면 잡혀가 경찰서에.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아니야, 진짜야. 형 그래서 두 번 잡혀갔었어.
안 먹으면 고등학교 다음 못 올라가.
진짜야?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야.
아사야.
무조건 못 깨지.
그니까.
약간 떡국 느낌이지. 아, 맞아.
신발 괜찮잖아.
신발이랑 원래 가방이 그거야. 졸업할 때 주는 거.
어?
신발은 이게 그 신는 사람의 삶이라고 볼 수 있대.
너는 때 탔네. 너는
아니 그니까
걸 때마다 불빛 나는 신발.
아니 소리 나는 거?
밥 먹으러 가는 거야.
밥 먹으러 가는 거. 오케이.
그거 국룰이지.
어.
국물?
국룰. 국가의 룰.
하나 배웠다.
국룰.
전 꽃이요.
꽃 줬잖아 형이.
네, 그래서 좋았어요.
야, 그거 2만 원이었다?
근데 진짜 종우가 형들 가서 기종 사왔지?
아니, 되게 비싸요.
네, 좀 확실히 샀어요.
그지? 확실히
꽃이 약간 되게 좀 남아요.
꽃은 근데 당연 약간 국룰. 그치.
꽃도 국물, 먹는 것도 국물. 색다른 방법 없을까? 그냥 꽃 주는 것도 좋지만 장미.
우리가 꽃에 탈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꽃으로 뒤집혀가지고
꽃은 사람이 상다발이 되는 거야.
김석호 줘봐?
내가 좀 일각에 있으니까 내가 할게.
뽑기로 하자 이건.
뽑기로 할까?
어, 오케이. 꽃은 됐다.
하나, 둘, 셋.
꼭 굳이 그렇게 해야 돼? 어? 이런가 봐.
돌아보고 한번 와볼까요, 그러면?
네. 어? 현석이 형이다.
현석이 형이잖아.
이거.
현석이 형 뭐해 여기서?
근데 현석이 형이 옷 그 성별을 안 가리고 해. 그래서 멋지단 말이야.
대박이야. 준비 좀 할게요. 으아. 오, 신기하다.
레전드다. 어? 와. 봐봐, 윤지영. 약간 이런
오.
이런 거 이쁜데?
오, 이거 예쁘다.
50% 세일. 이런 거 아니면은 이렇게 세 가지.
아, 에코백.
이게 편해요. 이렇게 매울 수 있으니까 이게 편해. 근데 이거보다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 우리 바로 1초 만에 와야 되잖아.
이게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좀
아니, 이게 이런 게 이쁜 거지. 이런 게 이쁜 거지.
근데 약간 재혁이 형이 깔끔한 걸 약간 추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중간에 이런 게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지? 난 그래서 난 그걸 말하려 했어.
그래서 난 그걸 말하려 했어. 됐네. 이걸로 가자. 이걸 말하려 했어. 이걸로 됐다. 이거 싸니까 잘 어울려.
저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화보같이 찍어줘야 돼요. 뭔지 알죠?
멀어지는지 난 너의 곁에 항상 숨을 쉬고 싶은데 넌 나의 마음을 모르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사히 형. 뭐 하는 거죠? 자, 갈게요.
예. 오, 이거 잘 찍네.
자, 포즈 좀 해줘요. 뭐야.
멀어지는지 미쳐가는 나는 미쳐가네 미쳐가네 내게 미쳐가네.
됐어요. 됐어요.
그냥 사고. 아사히가 음악 빼고 이런 모습은 처음이죠?
짜장.
재혁이가 이 N사의 에어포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L사요?
N사. N사. L사는
N N N.
N사. 우리 재혁이 뭘 사줘야 돼?
새로운 거 아니에요?
이거 새로운 거지.
뭐야?
예.
약간 광고.
예. 아이고 아이고. 아, 어지러워.
이걸로 댄스 열심히 하라고.
어? 의미리 오, 이거 예쁜데요?
이거다. 이거다.
이거 예쁘다. 나이스.
이거 블링 블링 하나 넣자. 야, 저거 그거 진미채 같이 생긴 거 좀 줘봐.
진미채 이거요?
어, 진미채 줘봐. 어, 진미채 같이 생긴 진미채 줘봐. 야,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위에도 좀 가려놓자.
아, 그래?
잠시만.
야, 안 닦이잖아. 야, 안 닦이잖아. 아이, 진짜.
이거.
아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됐다. 끝? 선물 엄청 엄청 크다고 느끼겠지?
와, 뭘 준비한 거야?
뭐야? 근데 뜯으니까 박스 하나 더. 재밌겠다. 끝내야겠다. 이제 끝을 달려야 된다.
빨리 와,
가자 가자.
그리고 나머지 한 사람들 치우자. 일단 나머지 있는 사람들 치우자. 야, 우리 이거 째자고 나오면 안 돼, 이거. 되게 친해, 이거.
어? 4분 뒤?
진심을 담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정리.
그만, 그만, 빨리, 빨리, 빨리.
박수만 쳐줄래?
뭐 없죠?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왜 모였는지 아시나요?
절대 몰라요. 진짜 몰라요. 절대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다음 주에 저희가 촬영할 거를 오늘 미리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예!
아마 이게 적은 숫자니까 이게 뭔가 당첨이겠죠?
뭐 두 개 뽑으면 뭐가 되는지 너 알아?
그건 모르죠. 그게 이제 다음 주에 공개가 네, 일단 뽑아만 주는 거예요, 오늘은.
아직 아무것도 몰라요?
일단 저 하나 집었어요.
파란색이다.
지금 이거 보이겠지? 카메라에? 우와! 근데 잡는 거에 옆에 거. 자, 이거지. 이거 뭐 있잖아? 오! 오? 오! 뭐야? 오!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아, 다시 해. 아, 봤지? 다시 해. 노제! 노제! 맞네. 맞네. 야, 자기가 흔들었어, 자기가. 재미없다, 노제.
아유, 안 돼요.
제가 진짜 봤다 생각해요.
아니 근데 너무
이렇게 해서 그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했는데 여기서 지금 막 봤다고 하니까 서운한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아니.
장난이잖아요.
아, 처음 드리면.
자, 뭐라 했죠? 잡는 거 옆에 거. 잡는 거에 옆에 거.
공개 안 하는 거죠, 바로.
네, 저 진짜 안 봤어요. 진짜 안 봤어요.
오케이.
공개하겠습니다. 저부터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구 젤리.
블루볼.
지구 젤리. 야, 다 들어. 하나, 둘, 셋. 짠!
저희 어제 뽑기 해가지고 꽃도 사고 저랑 도영이랑 인간 꽃도 대고
네.
저랑 요시 형은 포장하는 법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예.
예.
뒤에 한번 서봐 여기.
아, 은신술이라고.
은신술.
예. Let's go. 당기세요.
아, 오케이. 우리가 여기 꽃 앞에 있으니까 누가 꽃인지 모르겠다.
그치. 근데 인간꽃은 어떻게 해야 되지?
옷을 벗으시고 아, 몸에 감아야 되기 때문에.
어디까지 잘해야 돼요? 와, 이렇게 하는 거 신기하네.
네, 이렇게 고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막 당겨서 여기 그냥 꽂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우와.
이런 식으로 꽂으시고 중간중간마다 이런 식으로 감아주시고
잘 어울린다. 오, 예쁘다.
기본 포장 이렇게 하시면
우와. 와. 행복한 날만 있기를 여러분 바라겠습니다. 정말 마지막이네요. 축하합니다. 파이팅! 네!
나도 받을래. 아니 받아야지. 나도 졸업장이 받을래.
졸업장이 받아야겠네.
아니, 사인이 없.
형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더 찍을.
네네네.
제가.
아니요. 수고했어.
성공해.
아, 저 축하해. 슬프다. 너무 슬퍼요.
싫으니까.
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둘, 셋.
아, 해보자.
친해져 있어.
아, 이거 학교 앞에서 해야 되는데.
어디다 갈까 이거?
여기.
아, 이렇게?
야, 당연히 카메라 여기 있는데 여기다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어떻게 달아?
피디님이 어떤 거 보자.
아니. 아니 화를 내.
안 뜯어!
튼튼해. 튼튼함을 넘어섰어.
근데 약간 이게 꽂을 때 느낌이 진짜 좋아.
어, 미안해, 뽀사.
나중에 나
출근해서 이러고 있는 거야.
야, 뒤에 날개 같아. 야, 조용히 봐. 더 넣어야 돼. 더 넣어야 돼. 아, 많이 넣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야, 안 겹치게.
나도 가위 한번 해줘.
나 빨간색 해줘. 빨간색 좋아해.
빨빨.
아, 저거도, 나 저거 꼽아줘, 저거.
오케이, 오케이. 뭐, 말만 하세요, 손님.
안 먹으면은 다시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형, 못 꺼져.
나도 지금 안 먹혀.
진짜. 어? 뭐야? 뭐야?
이거 이상해가지고, 이거 이상해가지고.
괜찮아.
여기 좀 잘라줘, 여기 좀 잘라줘.
이걸 그냥 붙일래.
제일 급하네.
대박이다.
진짜 제일 옷으로 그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거 가리는 거 없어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넵.
아, 진짜. 주름을 잡아야 되거든.
와, 도영! 도영!
야, 도영아. 이쁘다.
도영아, 너 그냥 맨날 그러고 살아라.
아, 왜 너 이쁘잖아.
아니, 뭐야 이게. 이거 머리도 아니고. 아, 아니야, 이건 거 같아.
야, 미안, 못 앉는다.
뭐예요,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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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왜, 말해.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너 여기 이제 가만히 있어.
넵. 드레스 좀 잘 잡아주세요.
예.
안 들어가네.
나 여기 울어. 좀 도와주라. 아이, 정한아, 너는 괜찮아. 야, 도영아, 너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했냐? 아니. 야, 우리 이런 건 내 생각엔 내 건 망했어.
이거 주름 만들 수 있는 거 쭉 올려주세요.
예담아 금손인데? 오, 예담이, 아 좋아, 멋있어.
예담이 고마워.
거긴 얼마나 됐어?
삼바.
아, 땀나.
재혁아, 졸업 축하한다.
저는 형을 위해서 예. 아, 이거 진심으로 이거 하이파이브.
아이고.
촛불 대형이 이상해. 촛불.
됐다.
저 떨어졌어, 저 떨어졌어.
오면 뭐 해야 돼?
아니야, 아무 말 하지 말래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말 안 하고 가만히.
아무 말 하지 말고. 아무 말 하지 말고.
아니야, 그냥 웃고만 있어.
아무 말 하지 말고.
아니야, 그냥 웃고만 있어. 아니야, 그냥 웃고만 있어. 아니야, 그냥 웃고만 있자. 그럼 재혁이 울 거 아니야. 그럼 재혁이 울 거 아니야.
맞잖아. 왔어, 왔어.
들어오세요.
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왜 아무도 안 해, 민망하게.
너의 스토리가 시작될 거야. 교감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가 교감인가요?
아니요.
졸업장 성명 윤재혁. 위 사람은 초등학교 3개년에 3개년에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아니야.
뭐야? 진짜요?
헐, 헐. 근데 이거 신발 너무 이쁘다.
야, 대학생 느낌 난다. 대학교.
야!
우리 재혁아, 졸업 축하해. 재혁이 형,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다닌 거 정말 수고했고 항상 언제나 밝게 웃고 분위기 메이커인 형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는 우리도 형을 웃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줄게요. 사랑해, 도영이.
귀요미 도영이었어요.
재혁이 형, 아직 형이 성인이라는 게 믿기지 않지만 졸업 정말 축하하고 난 너를 평생 응원할 거야. 앞으로 우리 많은 일이 있겠지만 같이 화이팅하자. 어제 우리가 했던 게임은 졌지만 <laughs> 우리의 우정, 우리의 인생은 이기는 것만 남았어.
준규 아니야, 이번에?
준규 형. 재혁이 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야! 생일이야!
아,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너 고맙다. 진짜 고맙다. 19년 동안 2019년이요?
아, 그러네. 나 의식의 흐름 들었었어. 이거 너 그때 오고 있어가지고 어제 준비할 때 오고 있어서 엄청 빨리 썼었어 막.
재혁이 졸업 축하한다. 항상 나한테 다가와줘서 고마워. 너의 기운이 넘치는 모습을 보면 나도 행복해져. 나는 너가 항상 자랑스럽고 이제 학생이 아닌 성인으로서 더 멋있고 든든한 재혁이가 되길 바래. 하트 하트 하트. 현석이 형.
예!
저희가 오늘 중국집에 가요.
중국집이란 졸업식 끝나고 국룰이죠.
네.
마포구의 꽃이 피었습니다.
마포구의 꽃,
마포구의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트레저입니다.
여러분, 저희 재혁이 졸업입니다.
윤재혁, 윤재혁, 형, 윤재혁, 형, 빨리 일라.
들어요. 하나씩 듭시다.
재혁이 형이 한마디 합니다. 지금.
자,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입안에 넣어.
우와.
이거 넣으면 맛있어 난.
네? 반페르시.
우와.
우와. 아, 진짜 하지 마.
재혁이 처음 봤을 때 어땠어 다들?
나는 말했잖아, 이 연습벌레라고. 연습벌레인 줄 알았다.
옛날 대박이었어요.
그때 내가 말했잖아. 맨날 막 이렇게 밖에서 보고 있으면 연습을 되게 열심히 해.
재혁이구나. 맞아 맞아.
딱 들어가잖아? 안녕하세요.
안 한 척. 연습 안 한 척해요.
네, 연습하는 부류 중에 그거 있어. 거울 안 보고 연습하는 애들. 들어가면 아무것도 아닌 척 하는 애들. 연습하다 들어가면 갑자기.
네, 저 아닌 척해요. 저 아닌 척. 지훈이 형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느끼기엔 보석함 할 때부터 뭔가 저한테 유독 더 약간 신경 써주시거든요.
인증.
근데 그 이유가 뭐예요?
뭔가 옛날에 나 보는 것 같아서 뭔가 좀 더 잘해주고 싶은 느낌이 있었어.
이 얘기 맨날 했었어.
아, 진짜요?
옛날에 형이 항상 연습생하면서 힘들었던 그 코스랑 비슷해서 항상. 그래서 안쓰러웠지. 형은 맨날 울었어.
울면서 얘기했어, 얘가.
덜 고생했으면 하는 마음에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주는 거지.
맛있어.
이게 진짜 근데. 이게 진짜 옛날 내 모습 보는 것 같아서 안쓰러워서.
박지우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사랑스럽군.
사랑스럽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 전혀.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재혁이 졸업 축하합니다.
눈싸움 시작. 아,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방금 까봤나? <laughs>